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읽기 산책의 하루입니다. 소설의 맛 많이 기다리셨죠? 이번에는 아주 핫한 소설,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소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가장 많이 팔린 책, 김호연 작가님의 불편한 편의점입니다. 저자 김호연은 영화, 만화와 소설을 넘나들며 온갖 이야기를 쓰는 전천후 스토리텔러입니다. 실제 있는 동네 이야기를 소재로 서민들의 애환을 그려내어 그에게 생활 밀착형 작가라는 애칭이 생겼습니다. 작가 특유의 유쾌함으로 빵 터지는 웃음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소설 불편한 편의점은 퇴직 후 혼자 편의점을 운영하는 염여사가 어느 날 서울역에서 지갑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찾아준 인연으로 만난 노숙자 독고씨에게 편의점의 알바 자리를 맡기면서 벌어지는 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편리함의 극치를 추구하는 그곳에 불편하기 그지없는 노숙자 독고씨가 자리를 잡으면서 시작되는데요. 처음에는 어느 누구도 그를 곱게 보진 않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독고씨의 매력이 빛을 발합니다. 편의점 알바 고참 시현은 갑질을 하는 제이에스 때문에 골치를 앓는데요. 어느 날 재수없는 제이에스를 독고씨가 아주 고소하게 넉다운 시켜주죠. 저도 이 장면에서는 혼자 킥킥대며 웃었답니다. 또한 독고씨는 시현에게 포스기 다루는 법을 배우며 그녀에게 가르치는 소질이 있다며 어눌하게 칭찬을 합니다. 시현은 그의 호의에 힘입어 유튜브를 시작하고 다른 편의점의 점장으로 스카웃되는 행운을 얻게 됩니다. 작가는 가족 간의 갈등을 조용히 풀어내는데요. 편의점 오전 알바 오선숙 씨는 어디서 굴러들어왔는지 곰 같은 독고씨가 탐탁치 않았는데요. 어느 날 독고씨가 건네는 어리숙한 삼각김밥에 응어리진 마음을 풀어놓습니다. 저는 경만씨 가족 이야기에 감동받았는데요. 성실과 체력 하나로 이제까지 버텨온 그가 나이에 밀리고 실력에 밀려 자존감마저 위태로워지는 걸 보며 직장인의 애환과 우리 시대 아버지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런 굴욕을 견디며 집으로 돌아오지만 자신의 자리를 찾지 못하는 게 현실이죠. 독고씨는 그에게 술 대신 옥수수 수염차를 권합니다. 그리고 쌍둥이 자녀의 알뜰함도 전해주죠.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불편하지만 싫지 않은 그의 행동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마음의 빗장을 열게 합니다. 사람들은 부담스럽고 애매한 호의를 받지만 그의 순수한 모습에서 남다른 흥미가 호기심으로 바뀌는 걸 경험하죠. 결국 무뚝뚝하게 내뱉은 그의 말에서 진심을 느낍니다. 사람들은 멋진 말보다 서툰 말이지만 자신을 이해해주는 마음의 위로를 받습니다. 불편한 편의점은 비록 현실감은 좀 떨어지더라도 이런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아서 책을 읽으면서 위로받고 마음이 편해지는 건 아닐까요?
작가는 말합니다. 결국 삶은 관계이고 소통이다고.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내 옆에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데 있다고 말이죠. 오늘 옆 사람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